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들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고 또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갈 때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입니다. 십자가가 핵심이고요. 또 십자가는 신비입니다. 그리고 모든 은혜가 십자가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치 온 우주 만물이 빅뱅으로 시작된 것처럼 십자가는 빅뱅과 같은 것입니다. 모든 은혜, 모든 축복은 십자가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한 주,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들에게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망치고 싶거든요. 십자가를 안 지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십자가를 좀 피할 수 없을까? 좀 편하게 살고 싶다. 고난 안 받고 싶다. 조금 비겁하게 살더라도 나는 편한 길로 가고 싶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면 십자가의 길은 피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십자가 속에 모든 영광과 모든 축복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 없이는 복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십자가를 지게 하세요. 도망쳐 보세요. 십자가 안 지나. 근데 십자가를 안 지면 문제예요. 하나님이 허락을 안 했으면 십자가를 안 지게 하셨으면 이건 문제예요. 왜냐하면 모든 영광은 십자가를 통해서 오는 것인데, 나 십자가 없이 천국 가겠다, 십자가 없이 영광 누리겠다, 꿈 깨세요. 그런 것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문제는 억지 십자가를 지느냐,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를 질 것이냐, 그 두 갈래 길 외에는 없어요. 그렇다면 반드시 가야 되는 십자가 길이라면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는 거예요. 억지 십자가 지지 말고. 왜냐하면 더 힘들어요. 어떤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무겁지 않아요. 억지로 해보세요. 훨씬 더 무거워요. 우리는 십자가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네가 십자가 길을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 선택해라, 이런 게 아니에요. 너는 십자가 길을 가게 돼 있다. 너 기쁘게 갈래? 억지로 갈래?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이 길 가겠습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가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라는 거예요. 억지로 끌려서 가지 말고 자발적으로. 성경에 욥기가 있어요. 왜 욥기가 있어요? 성도의 길은 욥기 길이라는 거예요. 욥기 뭐 잘못했습니까? 욥이 뭐 엄청 죄를 많이 졌어요? 꼭 그렇지 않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놀라운 영광이 주어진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책이 욥기서예요. 그러니까 내 미래는 편할 것이다, 내 미래는 고난이 없을 것이다, 아니에요. 고난이 있어요. 근데 두려워할 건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또 주님이 먼저 그 길을 가셨으니까, 그 뒤에 영광을 보여주셨으니까 우리도 그 영광을 누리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러나 기쁨으로 기쁨으로 그 십자가를 지며, 십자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 십자가 속에 주어진 그 아름다움을 우리는 맛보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그 자체가 신비예요. 이번 한 주에는 우리 십자가에 집중합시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십자가는 복종의 길이었다는 거예요. 자, 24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나 따라오고 싶냐? 그럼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나를 쫓아라. 내가 그 길을 걸어갔다. 주님이 지금 십자가 길을 가시면서 우리를 초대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길로의 초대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자기 꿈과 자기 야망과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자존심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자기를 비웠다고 그랬어요. 비웠다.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아예 비우고 오셨어요. 영광을 받으시는 가장 높은 분이 이 땅에 완전히 비우고 오셨어요. 나는 내 뜻 이루러 오지 않았다. 나는 내 영광 높이기 위해서 오지 않았다. 내 자존심, 내 명예를 위해서 오지 않았다. 나는 철저하게 복종하기 위해서 왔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다. 이게 예수님의 길이었어요. 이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내가 더 편해질 것 같다, 이렇게 하면 영광 받을 것 같다. 그 길 다 비우고 예수님은 뭘 할까요? 뭘 할까? 어떻게 하면 아버지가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그 일만 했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 자기를 비우고 이 땅에 오셔서 철저하게 복종하신 거예요. 그분은 말 한마디 한 걸음 자기를 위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는 일, 하라고 한 말, 그 길만 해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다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초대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이 땅에 보낸다. 그러니까 너희도 자기를 비워라. 그게 자기를 부인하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꿈이 있거든요. 우리는 야망이 있어요. 우리는 나를 높이고 싶어요. 내 이름을 떨치고 싶어요. 내 자존심을 세우고 싶어요. 나를 높이는 거지. 내가 높아지고, 내가 높아지면 아버지도 높아질 겁니다. 이걸 원하지 내가 낮아지고 아버지를 높이는 거 원치 않아요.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고를 원치 않아요. 하나님, 나를 잘 만들어주세요. 높여주세요. 그럼 다른 사람이 나보고 와, 예수 믿으니까 높아졌구나, 나도 예수 믿자, 이걸 원하지. 내가 밑바닥에 내려가서 아버지 높이는 거 안 원해요. 내가 낮아지면 아버지가 영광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버지, 저 좀 일도 좀 잘 되게 해주시고 우리 아이도 잘 되게 해주시고 사업도 성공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아버지를 높이게 해주세요. 이걸 원하지요. 나는 완전히 밑바닥에 죽어버리고 그만 높이는 거 우리 원치 않아요. 자기를 부인하고, 요 부인한다는 요 단어를 언제 또 썼냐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 썼던 단어예요. 나는 그를 알지 못합니다. 그 단어가 요 단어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너도 그 당이라. 그러니까 아닙니다. 모릅니다. 나 저 사람 부인하다가 나중에는 완전히 난 저 사람 모릅니다. 아무 관계 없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인한다는 것은 이겁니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른 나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 새롭다는 것은 과거와 단절된 나라는 거예요. 과거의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전혀 다른 나라는 거예요. 그게 부인한다는 거예요. 어제 나로 예수를 믿고 오늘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어제 나는 끝났고 오늘의 새로운 나로 주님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제 내 삶의 목표가 내가 아니라 내 꿈과 아니라 내 야망이 아니라 그분 높이는 거, 이게 내 야망입니다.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따르고 주님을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리고 수많은 구름 같은 증인들이 갔던 그 길을 우리도 가는 것이지 전혀 새로운 길을 가는 게 아니에요. 나만 고난을 당하는 거 아니에요. 나만 어려운 거 아니에요. 갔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다 예수님이 그 앞에 가시니까 그 뒤에 수많은 구름 같은 증인들이 구약시대부터 그 길을 갔고 오늘 우리도 그 길을 가는 거라고요.
그게 예수 믿는 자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 길 가는 사람을 이해를 못해요. 어떤 때는 내가 이해가 안 돼요. 나도 모르는 길인데 그분이 갔던 그 길을 따라가는 길, 복종하는 길, 아버지를 영화스럽게 하는 길, 이게 십자가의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25절 읽어봅시다. 25절 시작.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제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세상에 가장 귀한 게 내 목숨이죠. 사실은 우리 목숨 너무 소중해요. 내 목숨과 바꿀 수 있는 이 땅에는 어떤 것도 없어요. 도대체 무엇을 주면 목숨을 내놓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금 10만 톤을 주면 그냥 트럭에다가 금괴를 잔뜩 실어서 막 수백 대를 갖다 주면 내 목숨 내놓겠습니다. 할 거 있어요? 그런 사람 없어요. 이 지구의 모든 보석을 다 모아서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뭐 이런 걸 다 모아서 준다 한들 내 목숨 내놓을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내 목숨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 내 목숨 주고 바꿀 수 있는 것을 발견했다는 뜻이에요. 내 목숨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진짜 목숨보다 소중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걸 신앙이라고 그래요. 이걸 빨리 발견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 종교예요, 종교. 나 위해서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을 테니까요, 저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 믿을 테니까요, 아주 높여주세요. 예수 믿을 테니까 편하게 살기 위해서 다 종교예요. 그걸 종교라고 불러요. 종교는 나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신앙은 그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내 목숨, 내 가진 전부를 들여서 당신 높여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발견한 것이 신앙이에요. 그가 신앙가예요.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 올 때는 종교인으로 와요. 종교인으로 와요. 예수 믿을 테니까 잘 되게 해주세요. 아, 그래, 잘 되게 해주셔야죠. 그래도 하나님 섬기는데 요러고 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인가 종교인이 신앙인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이거 빨리 발견해야 돼요. 그게 진짜 예수 믿는 거예요. 진짜 예수쟁이들. 진짜 예수쟁이들. 이런 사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빨리 종교에서 신앙으로, 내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을 발견하는 것, 그게 신앙이에요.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내 목숨 귀하거든요. 몇 년 남으셨어요? 몇 년 남으신 것 같아요? 몇 년 안 남았어요, 사실은요. 몇 년 안 남은 그 목숨, 그거 부지하고 그걸 위해서 참 너무 비겁하게 살아가요. 예전에 제가 부여를 팔아먹은 예석진이라는 사람 얘기를 수요일 날 한 적이 있어요. 나당 연합군이 왔을 때 그 예석진이라는 사람이 의자왕을 위협을 해서 항복을 하고 나라를 갖다 바치고 중국 가가지고 아주 떵떵거리며 살았어요. 12년 동안, 12년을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는 일도 해요. 여러분, 우리 목숨 얼마나 남았어요? 귀하거든요. 우리 목숨 너무 귀해요. 근데 몇 년 남았어요? 몇 년 동안 영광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다 팔아먹는 거예요. 몇 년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까? 12년 영광. 와, 그걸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고 그 이름을 그렇게 남긴단 말입니까? 보니까 그 족보를 찾아보니까 족보에서 이름을 파냈더라고요. 이름도 없어요. 목숨이 귀하지만 이보다 더 귀한 게 뭐냐는 거예요. 주님이 새 목숨 주겠다. 진짜 목숨 주겠다. 예수를 믿고 나서요, 진짜 목숨이에요. 참 생명, 영원한 생명, 십자가를 통해서만 얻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만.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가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을 영생을 얻어야 돼. 난 너희들에게 영생을 주고 싶어. 이미 너희들은 영생을 받았어. 그러니 그 영생을 성취하려면 그 길을 가야 돼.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 길로 몰아가는 거예요, 우리를. 그 생명 주시기 위해서, 새 생명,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십자가 길로 우리를 몰아가는 거예요. 난 안 가고 싶어서 발버둥을 치지만 너 그 길 가야 돼. 그 길에서, 그 길 끝에서 너는 영생을 얻는 거야. 그리고 보내는 길이 바로 십자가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요, 참 신비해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왔어요. 그 몸은 죽을 수 있는 몸으로 오셨다니까요. 하나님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죽어? 하나님이 어떻게 죽어요? 하나님 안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이 땅에 와서 죽었어요.
죽으셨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실 때는 영원한 생명, 영광스러운 생명으로 그를 부활시키신 거예요. 십자가를 통해서 생명이 온다는 것을 가르치는 거라고요. 오늘 우리에게 그 길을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 길을. 야, 몇 년 남았냐? 몇 년 동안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싶으냐? 난 네가 나와 함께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고 싶어, 그렇게 만들고 싶은 계획을 가지고 있다. 자, 이 길 가자. 아, 싫은데요. 가자. 안 가면요, 끌고 가시는 거예요. 함께 가시는 거라고요. 가게 돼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만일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아니라면, 그래, 너 원하는 대로 내버려 두마. 마음대로 말 갈 때 소 갈 때 다 다니게 만들 거예요. 그러나 택한 사람이라면 그 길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 길을 몰아가시는 거예요. 몰아가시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근데 그게 복이에요. 그게 없으면 안 돼요. 반드시 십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영원한 생명, 새 생명, 영광스러운 생명이 되는 거예요. 안 갈 생각하지 마세요. 택함 받았어요. 그래서 십자가는 새 생명, 그 끝에 영광의 생명이 있다 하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27절 봅시다. 27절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올 거예요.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 몸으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영광스럽게 이 땅에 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모을 거예요. 그 십자가를 간 사람들. 십자가의 길 끝에는요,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영광. 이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영광은 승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이제 승리를 위해 살아가고 싶어요. 난 승리하고 싶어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능이 뭐냐 하면 승리하고 싶어요. 이기고 싶은 거예요. 근데 죽음 앞에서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죽음을 상대해서 죽음 이리 와, 너랑 나랑 상대하자, 나는 힘 있어, 너랑 싸워 이길 수 있어 할 사람이 있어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천하 영웅이라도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죽음과 일대 전투를 벌이고 있어요, 인류는. 그래서 나중에 더 과학이 발전되면 몸이 왜 죽는지 원인을 찾아내고, 무슨 몸의 세포에 무슨 종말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세포 분열을 할 때마다 종말체가 그 속에서 조금씩 줄어든대요. 줄어들고 있대. 그래서 그 종말체가 완전히 없어지면 죽는 거다, 뭐 이렇게 해석도 해요. 그래서 과학이 많이 발전되면 안 죽을 수도 있다. 그걸 한번 찾아내보자. 지금 죽음과 일대 전투를 벌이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예 나 과학이 발전되면 내 병 고쳐라. 그리고요, 냉동된 사람도 있어요. 부자들은 뭐 영하 196도까지 뭐 그래서 몸에 피를 다 빼놓고 나중에 많이 발전이 되면 그때 다시 나를 살려서 수술을 해서 나 영원히 살게 해달라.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해요. 그 캡슐에 들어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대요. 그런 회사가 있어요. 영원히 사는 죽음과의 전투를 벌이고 있어요. 지금 죽음과의 전쟁 될 것 같으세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십자가로 죽어야 돼요. 그러면 죽음을 정복할 수가 있어요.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우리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최종적 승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죽음의 길을 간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예요. 최종적 승리, 이게 십자가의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간 사람은 죽음을 이기는 거예요. 그냥 과학을 믿고 그냥 세상에서 돈을 믿고 영생하는 법을 찾겠다, 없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십자가 길로 죽으면 그냥 죽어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공감 먹으면서 가만히 읽어보세요. 주님이 죽음의 길을 막 안 가려고 발버둥 친 적이 있어요? 좀 더 오래 살고 싶다 그렇게 막 그렇게 그냥 그런 아쉬운 말 한마디 한 적 있어요? 그냥 죽음의 길 그냥 걸어가요. 그냥 밀려서 끌려가요. 끌려가. 그냥 기쁨으로 그 길을 가세요. 시키는 때리면 맞고 욕하면 먹고, 그리고 나서 못 박히면 박히고 그냥 그렇게 죽으세요. 그 죽음에 조금의 여한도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 가는 조금의 여한도 없어요. 좀 사람으로서 안 죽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 길을 그냥 가세요. 그리고 너무 허무하게 죽으세요. 예수님이 죽음 십자가에서 6시간 동안 고통, 그냥 허무하게 죽으세요. 아무런 거기는 원한도 없고 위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죽으세요. 너무 연약하게, 하나님이 너무 연약하게 죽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다시 살리시는데 그냥 살리세요. 그냥 사망을 찢어버리시고 죽음을 찢어버리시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십자가는요, 축복입니다. 저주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라. 넌 그 길을 가게 돼 있는데 억지로 따라오지 말고 기쁨으로 따라와라. 너는 승리의 길을 가고 싶고 영광의 길을 가고 싶다. 이 길 끝에서 나를 만나는 거다 라고 우리를 십자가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다. 그 길에 주님이 항상 함께 하세요. 항상 함께 하세요. 십자가를 혼자 지고 끙끙대는 것 같지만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이 거기에 함께 계세요. 예, 함께 지고 가자. 주님이 우리를 버렸던 적이 한 번도 없고 홀로 두었던 적도 한 번도 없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나를 홀로 두지 않았도다 하셨던 것처럼 항상 함께해서 그 길을 걸어가십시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